오늘은 가을에 접어든다는 절기 입추입니다. 하지만 절기가 무색하게 오늘도 폭염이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겠고요. 곳곳으로는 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늘에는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여전히 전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아침 기온은 25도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기 때문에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늘도 곳곳에는 오전부터 밤사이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5에서 60mm, 그리고 강원 영동과 충청권, 남부와 제주도는 5에서 40mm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기온이 더 올라가면서 30도 이상을 보이겠고 습도가 높고 자외선까지 강해 체감더위와 불쾌지수는 더 심하겠습니다. 특히 대구를 비롯한 경상 내륙 지역은 36도 이상으로 치솟으면서 매우 덥겠으니까요. 온열질환 예방에 신경 써주세요. 휴가철이라 계곡이나 하천으로 놀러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갑자기 국지적으로 내리면서 물이 순식간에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자세한 날씨 참고하셔서 휴가철 안전사고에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